왜?
네, 다른 사람들이 보면 우리가 열이 높아요.
제가 이런
선생님은 여기 뭐 직책이 어떻게 되세요?
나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졸업생이고 나와서 멘토해라 뭐해라 하는데 간간 이렇게 나오지.
아니, 저보다 사실 소셜 포지션들이 더 좋아요. 밖에서는. <laughs>
예, 사이버대 특성이 아무래도 온라인에서 학생들 활동을 주로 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직접 만나서 모임을 하거나 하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랜선 모임을 하자. 자유롭게 이렇게 오늘처럼 정기 모임도 한번 가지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고요. 미디어 콘텐츠 창작학과는 크게 이제 네 가지 트랙으로 기획을 됐고요.
소녀소녀스러워.
가장 큰 특징은 현장의 실무를 진행하시는 그러한 교수님들을 중심으로 곧바로 현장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고요. 향후에도 앞으로 이러한 온라인 원격 강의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확장성이 있다고 보는 교육 시스템입니다.
우리 글로벌 사이버대학교는 무엇보다도 현업 중심에 계신 교수님들이 포진하고 계셔서 직업을 꾸려나가는 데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
사실 어색한 게 많거든요. 사이버 대학이라. 근데 항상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는 이런 행사를 많이 만들어 주셔갖고 더 많이 참여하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참여하는 게 아쉽습니다.
자기 삶의 가치 창조를 이 학과를 통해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.
여러분들이 꿈꾸시는 제2의 인생을 미디어 콘텐츠 창작학과에서 같이 이루어가면 좋겠습니다. 많이 지원해 주세요. 화이팅!